최근 전기차 화재 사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대다수가 아파트에 거주하는 주민들의 불안이 확산되자 연수구는 주민들과 함께 전기차 화재 대응 훈련을 진행했습니다. 노유리 기자가 보도합니다.
전기차에서 불이 났다는 신고를 받고 소방차들이 출동합니다. 차에서 내린 소방대원들은 소방대장의 지시에 따라 신속히 움직입니다. 화재가 난 전기차 배터리 열을 식히기 위해 차량 하단에 집중적으로 물을 분사하는 대원들. 질식 소화포를 덮어 더 큰 화재를 예방합니다. 이윽고 전기차 수조 탱크에 화재 차량을 넣고 배터리와 바퀴를 완전히 침수시키며 화재 진압에 성공합니다. 십삼 일 송도 이동 행정복지센터에서 전기차 화재 사고에 대비한 모의 훈련이 진행됐습니다. 최근 전기차로 인한 화재 사고가 잇따르자 연수구는 주민과 공무원 등 이백여 명을 대상으로 전기차 화재 예방 대응을 실시했습니다.
오늘 이 화재 훈련도 여러분 보시다시피 지금 또 아시다시피 많이 문제가 되고 있는 전기 자동차에 대한 이 소화 능력을 테스팅하면서 또 우리가 어떠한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우리 구민 모두가 함께 알게 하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주민들은 소방대원들과 함께 소방호스를 들고 진압해보며 화재 대응을 몸소 느껴봅니다.
그 생각보다 그 압, 물의 압력이 너무 세가지고, 근데 마침 그 소방관 분들이 많이 도와주셔서 했는데 일반인이 혼자서 그 소화기를 틀고 하기에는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불이 있으면 혼자서 할 생각하지 마시고 두세 명 정도 모아서 이제 그 호스, 소방호스 줄을 잡아서 그렇게 물을 분사하는 방식이 좀 안전할 것 같습니다.
이날 합동교육에 참여한 송도소방서는 소화기 사용 방법과 화재 시 대처법을 상세히 설명했습니다. 화재 신고 시 해당 위치와 화재 지점 등 관련 정보를 침착하게 전달한다면 신속한 대응에 큰 도움이 된다고 당부했습니다. 또 스프링클러를 임의로 꺼두는 경우가 많다는 점을 언급하며 오작동으로 인해 불편하더라도 절대 꺼두지 말 것을 강조했습니다.
특히 여기가 인천 지역이어서 바다 지역이어서 수분이 조금 있는 경우 때문에 오작동이 많아서 오인 신고가 자주 일어나고 그것 때문에 민원이 자주 들어오는데 그것 때문에 아마 꺼두는 관리자분들도 많거든요. 하지만 큰 불로 이어질 수 있으니까요. 조금 시끄럽더라도 다들 참아주시고 저희가 오 분 내로 출동해서 그 오작동인지 확인을 합니다.
연수구는 청사 지하에 있는 전기차 충전시설을 모두 지상으로 이전하는 한편 이달 안으로 전기차 전용 주차구역도 재배치한다는 방침입니다. NIB 뉴스 노유리입니다.